심리적으로 불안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웃고 있는데 사실은 슬퍼. 행복이 크면 클수록 커지는 걱정하고 두려움이 있겠지. 사소한 일에 의미를 부여한다. 굳이 사소한 거에 일일이 다 의미를 부여하면은 피곤해서 어떻게 사나. 그죠? 그냥 나는 흐름대로 살았으면 좋겠어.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오늘은 주제가 이래요. 심리적으로 불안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의외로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어쩌면 그 중에 나도 그럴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스트레스에 예민하고 아프거나 어쩔 줄을 몰라 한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고 아파하는 거야. 그리고 어쩔 줄을 몰라 해. 그리고 행복해도 걱정이 가득하다. 웃고 있는데 사실은 슬퍼. 쓸데없는 걱정이겠죠. 그리고 행복이 크면 클수록 커지는 걱정하고 두려움이 있겠지. 근데 그거를 대부분 사람들은 감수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그걸 못 참나 봐요. 사소한 일에 의미를 부여한다. 굳이 사소한 거에 일일이 다 의미를 부여하면은 피곤해서 어떻게 사나. 그죠? 그냥 나는 흐름대로 살았으면 좋겠어. 부모에게 압박감을 받는다. 그거는 눈치를 보기 때문에 그렇고, 아니면 부모가 나한테 너무 지나치게 어떤 기대감을 갖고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게 상대가 나한테 원하는 게 있을 때, 그 기대치에 못 미칠 때 스트레스 받을 수 있지. 압박감도 있죠. 그리고 모든 걱정이 앞선다. 다 심리적으로 이렇게 불안한 사람들은요, 걱정을 달고 살아요. 머리 꼭대기에 산을 이고 산다고 봐야 돼. 또 자기만의 징크스가 있다. 뭐가 안 되잖아. 그러면 아, 내가 이래서 그랬지 하고 자기한테 원인을 찾아. 어쩔까. 그냥 차라리 연구를 하지. 또 완벽주의 증세가 있다. 수건이 삐뚤어져 있으면 잠을 못 자. 베개가 조금 지저분해. 그러면 잠을 못 자. 이거는 강박에다가 약간 정신적인 문제 있는 거지.
강박 아닌가, 강박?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있기는. 그래서 스스로 스트레스를 만드는 것 같아. 그리고요, 낯가림이 심하다. 이런 사람들은요, 새로운 사람한테 쉽게 마음을 못 열어요. 그리고 친해지려면 한 1년이나 3년 걸려야 돼. 아, 그러면 인간관계 언제 해? 걱정이야. 그리고요, 두통이나 소화장애가 있다. 이거는 스트레스 받으면 이런 게 오잖아. 소화가 안 된다, 머리가 아프다, 이럴 수 있거든. 그래서요, 이런 분들은요, 좀 여유가 필요하겠지. 어떤 여유? 마음의 여유.
그리고 조급한 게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음을 내려놓는 법, 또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이냐면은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워도 괜찮아. 보면서 좀 릴렉스 해줄 수 있잖아요. 그리고 화초를 기르거나 아니면 이제 몸으로 스트레칭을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아니면 종교를 갖는 것도 괜찮아. 나 이만저만 하니까 이래요 하고 부처님 앞에 가서 인사를 드려도 되고, 아니면 성모님 앞에 가서 기도를 드려도 되고, 어떤 종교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분들은. 그래서 정신적인 의지처가 필요하다고 봐. 그리고 자연을 벗삼는 일, 산이나 바다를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새소리 나고 물소리 나는데 산책 같은 것도 괜찮아요. 지금까지 심리적으로 불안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불안하면 나만 괴로워요. 주변 사람들도 어쩌면 괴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나를 알고 뭐 때문에 불안해하는지 이거를 알고서 주변을 활용해서 내가 좀 편해질 수 있는 뭔가를 찾아서 위안을 삼았으면 좋겠고, 이게 더 심해지면 정신적으로 문제 있을 수 있거든요. 다 치료받길 바라고요. 이런 분들 주변에서 있으면 함께 동조해서 고쳐주세요. 네, 지금까지 심리적으로 불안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월정입니다. 감사합니다.